우리는 지난주 빌립보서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 것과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상호 협력하며 고난에 굴하지 않는 굳건한 용기를 가질 것을 권면한 바 있습니다.
아멘.
빌립보 교회는 그럼에도 교회 내부적으로 다툼과 분쟁의 불씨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바울은 여기서 교회가 분열을 극복하고 하나가 될 수 있는 네 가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그것이 2장 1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주여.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의 권면, 사랑의 위로, 성령의 교제, 긍휼과 자비 같은 것들. 그런데 이와 같은 것들을 현재 빌립보 교인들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있거든 이렇게 하면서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음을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의 권면. 그들은 교회 안에서 이미 권면을 가까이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미 사랑의 위로를 그리스도 안에서 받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권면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으로 격려하는 걸 얘기합니다. 말씀으로 교훈해야 함이 강조되고 있어요. 그리고 위로라는 것은, 이 사랑의 위로라는 것은 그를 진정으로 위하는 사랑에 기초해서 행해져야 함, 이것이 강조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권면은 말씀에 입각해서 해야 되고 위로는 진심을 담아서 해야 된다
아멘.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교제가 있는데, 교회가 일치될 수 있는 세 번째 사실, 이것이 성령의 교제죠. 빌립보 교인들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한 교제를 누리고 있었다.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영적 교제나 영의 교제라는 의미가 아니라 신자들 간의 친밀한 교제를 이미 나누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한 코이노니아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은 모두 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 한 몸을 이루고 있어서 사실상 다툼과 분열이라는 개념이 어울리지 않습니다. 맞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코이노니아를 특징으로 하는 교회는 개인의 이익을 목적으로 모인 이익단체나 영리를 목적으로 구성된 사단법인과는 그 본질적으로 성격이 다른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긍휼과 자비가 있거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는 교회가 분쟁과 분열을 극복하고 일치를 이룰 수 있는 네 번째 요소입니다. 긍휼과 자비 이런 것들을 서로를 향해 보일 때 더 이상 분열이나 분쟁은 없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치를 이룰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덕목이 있는 것을 전제하면서 바울은 서신을 통해 바울 자신이 기뻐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음 사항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는 교회 일치를 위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자기를 겸손하게 낮추고 남을 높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아멘.
여러분, 다툼과 허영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공허한 생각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천박한 이기주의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여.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아는 데서 나오는 것이므로 그러한 자기 인식을 가진 자는 진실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자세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셋째는 서로를 돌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바울은 본래 자기 자신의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기 쉬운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의 일에도 관심을 기울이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표현하면 성령의 코이노니아를 경험한 사람들은 형제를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일에만 몰두하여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이미 빌립보 교인들에게 애정과 그들로 인한 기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부족한 한 가지, 즉 그들이 하나로 일치된다면 빌립보를 향한 자기의 기쁨은 더욱더 충만해질 것이라는 의미에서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오늘날의 우리의 교회에게도 많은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분열하고 있습니다. 교단이 엄청나게 생겨나고 있지요.
자기의 영역을 위해서 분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열되고 있는 현실에서 가정이나 교회나 모든 단체들이 분열하고 있는 이 가운데서 이 바울의 말씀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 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사실을 바울은 말씀을 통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5절에서 8절에는 그리스도의 겸손을 넘어서는 한없는 자기비하의 모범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다.
아멘.
바울은 네 번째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말은 이것을 얻으려고 애써라. 이것에 전념하라.
여.
이런 의미입니다. 바울의 권면은 기름 부음을 받으신 그리스도 예수의 모범을 따르도록 촉구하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만이 우리의 완전한 모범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우리가 번역되어 있는데 이걸 다시 한번 직역하면 바로 그것은 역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너희들이 품어야 될 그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아멘.
이런 말입니다.
아버지.
즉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전념하라고 명하는 이 마음의 태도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즉 그 안에 본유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요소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걸 역으로 생각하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마음의 태도가 본래적으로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에게만 본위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것이다
아버지.
하는 것입니다. 6절에 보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먼저 바울은 본문에서 그리스도야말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본체 안에서 존재하고 계신다 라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존재하셨고 또 지금도 존재하시며 또 영원토록 존재하실 것이라는 의미로서 시간을 초월한 개념으로 지금 본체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그리스도는 말씀으로 선재하실 때뿐만 아니라 성육신하여 지상에 계실 때에도 하나님의 본체 안에서 하나님과 동일 본체로서의 신성을 지니고 있었음을 본문을 통하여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본체라는 것은 무엇일까? 이 본체는 원어가 모르페인데 문자적으로 형태, 외적인 모습, 형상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르페가 하나님에게 적용될 때에는 하나님의 가장 깊은 본질, 즉 하나님의 본질적인 성질과 성격을 나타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는 신성, 즉 하나님의 본체를 지니고 계신 것이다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한편 우리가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형상, 아담이 창조된 형상, 이것은 에이콘이라 그러는데, 만약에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였다면 둘째 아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로 존재하고 계신 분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을 표현할 때 말하는 형상과 둘째 아담 그리스도를 표현할 때 사용되는 형상, 모르페는 서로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이다. 어떤 의미가 있느냐? 모르페, 예수님을 향하여 적용된 이 단어는 내적이며 근본적이며 영구적인 인격이나 본질을 의미하는 반면에 아담을 통하여 말하여진 형상, 에이콘, 스케마는 그 본질이나 인격이나 본질의 외적인 것, 비본질적인 것, 일시적인 태도나 모양을 의미한다 하는 것입니다.
주여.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다 이거죠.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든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시라든지 이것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는 것이다. 같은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라는 말은 질적으로 전혀 다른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첫째 아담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면서도 하나님과 동등되려 한 반면 둘째 아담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이면서도 동등되려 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비워 종의 자리까지 무한히 낮아지셨다. 스스로 자기를 비워 인간이 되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자기를 비웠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지니는 신성이나 본질을 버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비우다는 것이 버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지니고 있던 영광스러운 지위를 잠시 뒤로 한 채 종의 형체를 입으셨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모습을 완벽하게 그대로 취함으로써 인성을 지닌 인간이 되셨다는 사실을 본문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멘.
종이 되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종으로서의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아멘.
그는 단지 종의 유향만 취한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종이 되셨습니다.
아멘.
그는 종으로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모든 말씀을 그대로 다 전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행하셨으며 그렇게 함으로써 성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도 이렇게 낮아짐으로 순종하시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여. 아멘.
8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주여. 아멘.
여기서 사람의 모양이다. 이것은 감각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외적인 형태나 구조를 말합니다.
주여.
이는 그리스도가 인간과 전혀 다름없는 진정한 참 인간이 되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는 여자의 몸을 통해 사람의 모양으로 나셨고 주리고 목마르고 피곤함을 경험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슬퍼하며 울기도 하시고 육신의 몸이 지니는 최종적 한계인 죽음도 경험하셨습니다. 이런 그의 전체적인 모양은 완전한 인간이셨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여.
그는 완전한 인간이 되셨지만 그 본체에 있어서는 여전히 완전한 신성을 지니고 계셨고 그 모양에 있어 완전한 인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가 여전히 신적 모르페를 지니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본질적 속성에 속하는 사랑이나 거룩, 진실, 의로움 등에 완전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여.
그리고 그가 인간의 스케마로 나타나셨다는 것은 그가 편재, 전지, 전능, 영광 등의 신적 권위를 능동적으로 그가 제한하시고 공간과 시간 거기에 제한되는 인간처럼 배고픔과 피곤함을 느끼는 존재 양식을 가진 완전한 인간이 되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는 완전한 신이었고 완전한 인간이셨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그는 신적 본질을 유지하고 계신 분으로 인간이지만 전혀 죄가 없는 인간, 인간처럼 시험을 당하셨지만 전혀 죄를 짓지 않은 인간이셨던 것이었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멘.
자기를 낮추셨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자기 비하를 의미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러운 몸이 아닌 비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과 그가 평생 하나님의 뜻 아래서만 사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주여. 주여.
그리고 그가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이 구절은 그리스도의 겸손의 극치를 나타내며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좇아 자기 몸을 십자가의 희생 제물로 내어줌으로써 인류의 죄를 대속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이것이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멘.
그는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섬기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네.
바로 이 땅에서 죽기 위해 오셨던 것이지요.
아멘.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님께 대한 궁극적인 순종의 행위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버림받아 죽기까지, 즉 저주받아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신 것은 버려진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시키기 위함입니다. 인간이 받을 저주를 대신 받으심으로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그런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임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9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주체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 11절까지는 하나님이 주체가 되고 계세요. 하나님이 그를 높이시는 승귀에 대한 묘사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시고 복종하신 그리스도에게 놀라운 보상을 하셨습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은 인간을 대신해서 저주받아 죽으신 그리스도를 저주받은 그대로 죽음에 놓아두지 않으시고 일으켜 세워 하늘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즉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해 낮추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자발적으로 자신을 낮추셨기에 그를 높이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승귀는 그의 자기 비하로 인한 자연적인 귀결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그리스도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와 모든 성도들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자는 낮아질 것이지만 자기를 낮추고자 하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아멘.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말씀입니다.
아멘.
이걸 하나님 그대로 하신다 이 말씀이에요.
아, 아버지.
그 사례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한없이 낮추셨을 때 하나님은 그 보상을 하셨다. 하나님이 높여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스스로를 낮춘 그리스도를 높이시되 지극히 높이셨다.
주여.
이것은 곧 부활 후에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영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최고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며 당신께 복종하신 그리스도를 최고의 높은 자리로 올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에게 성육신하기 이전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즉 지극히 높으심으로 존귀와 엄위를 주셨고 하늘 보좌의 우편에 앉게 하셨으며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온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하는 점입니다. 모든 원수들을 멸하사 승리하신 그리스도는 이제 만왕의 왕으로서 그의 손에 우주의 통치권과 교회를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주여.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여 오실 때 그의 영광의 극치는 모든 무릎을 그의 앞에 꿇게 만들 것이요, 모든 입으로 하여금 그의 주되심을 시인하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아멘.
10절에 보니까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신다.
아멘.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높이시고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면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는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는 것이며 하나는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하나님이 이루신다 하는 것입니다. 먼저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에 꿇게 된다는 본절 말씀은 예수가 지닌 이름, 이 나타내는 이 권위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높아지신 예수께서 가지고 계신 이름에는 창조주의 권위와 영광이 내재되어 있어서 모든 피조물은 그 앞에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모든 무릎이란 본절에 언급된 하늘에 있는 자들, 그리고 땅에 있는 자들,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을 말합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은 그룹과 스랍들, 곧 천사장을 포함한 많은 선한 천사들과 또한 이 세상을 떠난 구속받은 모든 성도들을 말합니다.
주여.
그리고 땅에 있는 자들은 지금 지상에 있는 자 모든 인류를 말하고 있습니다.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은 정죄를 받아 지옥에 간 모든 존재, 곧 사단과 모든 그 세력과 불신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든 불의의 존재들이, 그러니까 천사들뿐만 아니고 악한 모든 사단의 세력까지 모두 다 예수가 지닌 이름의 권위 안에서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단순히 예수님께서 승귀되셨기 때문에 그들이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그분이 그 모든 존재들을 지으신 창조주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도 그리스도가 창조주이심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11절에 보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버지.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라는 표현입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높이신 두 번째 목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하려는 것임을 구약 이사야서를 인용하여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그리스도를 주라고 말하는 의미는 예수를 만유의 통치권을 지닌 최고의 권세자이자 왕중의 왕이신 주님으로 인정한다는 말이 올시다.
아멘.
그리스도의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이양받은 권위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셨고 그를 보좌에 앉히셨으며 모든 피조물로 그를 경배하게 만드셨습니다.
주여.
모든 궁극적인 권위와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은 우주 안에 있는 모든 지적 존재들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선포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주여. 아멘.
바로 하늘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모든 피조물이 자발적으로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함으로 인해 궁극적으로 하나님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게 하신 것입니다.
음. 음.
본문을 직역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주여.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과 모든 피조물들의 그리스도께 대한 복종과 경배는 결국 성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요, 그 영광으로 나아가게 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만 하나님께 모든 영광이 돌려져야 하는 것은 그에게 영광이 결핍되어 있어서가 아닙니다. 즉 인간은 하나님의 부족한 영광을 채우기 위해 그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에게는 영광이 이미 충만하게 있고 그는 언제나 영광 가운데 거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인간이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이미 있는 그 영광을 밝히 드러낸 것일 뿐입니다. 결국 바울에게 있어 모든 것이 성부 하나님의 영광에로 귀결되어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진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본문을 좀 더 살펴보면 바울은 먼저 성도들이 하나로 연합하는 원리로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권면, 말씀 안에서의 권면, 사랑의 위로, 진심이 담긴 사랑의 위로, 성령의 교제, 긍휼과 자비를 제시하고 있고 그 원리에 기초한 성도들의 마음의 태도를 제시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성도들이 하나 될 수 있는 구체적인 자세로 겸손을 제시하셨습니다. 나아가 바울은 그러한 겸손의 모범으로서 그리스도를 제시하고 본받도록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아멘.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마음이란 일차적으로 예수님의 겸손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창조주로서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들을 섬기는 삶을 사셨고 그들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의 극치입니다. 그렇게 겸손할 때 교회와 성도 간 일치를 이룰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그리스도를 따라 선한 청지기가 되십시오. 그래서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아멘.
여러분이 주님처럼 자신을 낮추며 산다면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높여 존귀한 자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모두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이 마음을 품고 겸손한 자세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야 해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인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겸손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우리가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섬기며 예수님을 닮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높여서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러한 은혜 얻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나이다.
아멘.
아멘.